하나도 안 매운데요? 뭐지? 그렇게 맵진 않네요. 매콤하긴 한데 막 그렇게
지랄하고 자빠졌네.
꽤 맵네? 안녕하십니까, 백과장입니다. 네, 이번 주말에는 이제 치킨을 좀 뜯어보려고 주문을 했고요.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지금 BBQ 치킨인데 핫 황금 올리브 치킨 크리스피 뼈 반마리랑 매운 양념 치킨 반마리, 이것도 뼈고요. 그리고 새우 스틱 2개짜리 하나, 그리고 옆에 제로 콜라랑 간단하게 맥주. 제가 원래 라거를 더 좋아하는데 오늘은 그냥 페일에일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대충 갖고 나왔고요. 그리고 또 되게 기대가 되는 거는 이거 이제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수제 소스인데 안에 이제 요거트랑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딜이랑 해서 그 차지키 소스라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아무튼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걸 이제 오늘 치킨이랑 같이 좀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와봤어요. 아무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BBQ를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 느낌? 오! <clears throat> 자, 요새 먹방을 좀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노하우가 생겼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처음부터 콜라로 배를 채우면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요새 계속 남겼잖아요, 먹방을 하면서. 근데 뭔가 그러니까 좀 죄책감이 들어가지고 좀 콜라를 아껴서 먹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콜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실은 그게 될지 안 될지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이 차지키 소스 좀 덜어가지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막 빵에 얹어 먹어도 맛있고, 제가 봤을 때 이거 막 양갈비 이런 거에다가 얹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거 되게 아껴 먹을 거예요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고, 치킨이랑 한번 오늘 먹어볼 건데 일단 아무것도 안 찍은 채로.
와, 미쳤다. 이게 진짜 저는 그냥 황금 올리브보다 이 핫 황금 올리브를 더 좋아하거든요. 그게 왜냐면 이게 물론 그냥 황올도 맛있어요. 근데 좀 먹다 보면 금방 물리더라고요. 너무 좀 약간 기름기름 해가지고. 근데 핫 황금 올리브는 좀 이렇게 맵게 염지가 돼 있어가지고 물리는 게 좀 덜한 것 같아요. 오, 떨어뜨릴 뻔했네. 이번에는 차지키 소스를 한번 잘 얹어가지고, 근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벌써 딱 그 기대가 돼요. 그냥 너무 맛있을 거라는 그 예상이 딱 돼요. 와, 이거는 이게 되게 상큼한 맛이 나는 소스거든요. 근데 딜이 들어가지고 되게 향긋해요. 근데 그거랑 이 뭐랄까 올리브 오일의 이 맛이랑 좀 이렇게 딱 만나니까, 튀김 맛이랑 딱 만나니까 이게 너무 잘 맞네. 아, 진짜 이거 아껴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덜어놓은 것 같은데? 새우 스틱도 한번 <clears throat> 안에 보면은 이렇게. 아, 이번엔 포커스가 좀 잡혀야 되는데. 아무튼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이거를 차지키 소스에 한번 푹 찍어서, 이게 와, <laughs> 진짜 오버 떠는 게 아니라, 와, 이게 치킨이랑도 잘 어울리는데 이 새우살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. 기본적으로 이 맛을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, 소스가. 너무 맛있는데? 새우 스틱이랑 차지키는 좀 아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매운 양념. 아, 근데 제가 매운 걸 못 먹는데 이걸 왜 시켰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, 아직까지도. 아, 왜 시켰지? 아무튼 다리부터.
매운 양념 맞나? 별로 안 매운데? 하나도 안 매운데요? 뭐지? 그새 강해진 건가? <clears throat> 매워서 먹는 거 아니에요, 이거. 그냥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. 안 맵고 좋은데요? 맛있는데? 아니다. 매운 거 같은데? <laughs> 이번 양념이 좀 듬뿍 발린 이 부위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무슨 부위라 그러지? 이거 게르기라 그러던가? 아닌데? 뭐지? <clears throat> 그렇게 맵진 않네요. 매콤하긴 한데 막 그렇게 꽤 맵네? 근데 그냥 딱 맛있게 매운 정도인 것 같아요. 근데 몇 조각 더 먹으면 또 모르겠다. 맛있네. BBQ가 진짜 좀 비싼 거만 아니면 너무 좋을 텐데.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? 요즘 치킨도 너무 비싸요. 그걸 알고도 먹는 게 레전드기는 한데, 이렇게 차지키 듬뿍 얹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미쳤죠. 야, 이게 진짜 맛 안 본 사람은 몰라요. 진짜 이거는 나만 알고 싶은 맛이긴 해, 솔직히. 와. 근데 동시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약간 전 세계 사람들이 알았으면 하는 맛? 진짜 오바 떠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요. 안에 약간 오이 같은 것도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원래 오이 안 좋아하거든요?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. 뭔가 먹방이 주객전도가 된 것 같은데요? 치킨이 아니라 차지키 소스가 된 것 같은데? 너무 맛있다.
다시 후라이드로. 아, 더 덜어야겠는데? 또 거의 다 먹어가는데요? <laughs> 아, 맥주 까야 되는데? Cheers. 그런데 먹을만 하네요. 옛날에 이마트에서 샀던 것 같은데? 산지 되게 오래됐는데 마셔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. 근데 뭐 맛은 있네요. 그럼 됐지 뭐. 카메라 잘 돌아가고 있나? 아, 맵긴 하네, 소스가. 양념, 이거 매운 양념이. 그래서 더더욱이 빛을 발하는 차지키 소스. 저의 에스키 입맛에 맞는 차지키 소스. 오씨, 개 찢었다. 아, 매운 거 먹으니까 덥다. 아, 안 되겠다. 차지키 소스 좀 더 덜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름 부족해요. 아, 또 아껴 먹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짠. 염치불구하고 더 만들어 달라고 해야겠는데? <laughs> 너무 맛있는데요, 진짜? 제가 이거를 어제 처음 먹어봤어요. 이 소스를 만들어 주신 거를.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아무튼 <clears throat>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이게 튀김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제는 제가 빵이랑 먹었는데 장갑만 하나 갈아 끼고 와야겠다. 근데 매운 것보다 이게 좀 땀이 나네. 이게 더워지네. 저는 원래 치킨은 순살만 먹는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점점 나이 들어서 그런지 이 뼈 치킨이 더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원래는 뼈를 막 발라먹고 이런 걸 너무 귀찮아해가지고 생선도 잘 안 먹어요, 제가. 생선구이 같은 거. 막 가시를 발라내야 되니까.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뼈치킨을 먹고 있다. 아우, 너무 덥다 근데.
요새 날씨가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, 진짜? 지금 거의 겨울이 코앞에 왔는데 기온이 막 무서워. 좀 매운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맥주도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 좀 천천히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배불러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요, 치킨을. 오늘 진짜 근데 치킨이랑 이것보다도 이 차지키 소스가 주인공이다. 이거 보세요. 너무 맛있어. 이 양념치킨은 차지키가 안 어울리겠죠? 한번 먹어나 볼까? <clears throat> 이렇게 얹어서. <clears throat> 그래도 괜찮네. 그래도 괜찮은데 처음에만 살짝 차지키 맛이 나고 이 양념 맛이 좀 강해가지고 좀 묻히는 게 있기는 한데 맛은 있네요. 이거 거의 만능 소스인데?
아, 더워. 와, 진심 왜 이렇게 덥냐? 11월 달에 진짜 이렇게 더운 게 말이 되는 건가요? <clears throat> 에어컨을 틀 수도 없고. 그 와중에 차치킨은 너무 맛있고. 아, 진짜 아껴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많이 먹게 돼, 한꺼번에. 와, 진짜 <clears throat> 이 차지키 소스 맛을 한번 본 이상, 와, 이거는 앞으로 참기가 되게 힘든 맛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게 <clears throat> 막 그릭 요거트랑 그런 좀 좋은 재료들로 만든 소스라 가지고 <clears throat> 뭐랄까 다이어트에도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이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치킨 빼고 이 소스만. 막 통밀빵 이런 거 먹잖아요. 그런 데다 얹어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겠는데? 하긴 어제도 통밀빵에 얹어 먹었으니까 그때 진짜 맛있었지.
근데 치킨은 역시 다리랑 날개가 제일 맛있다. 그래서 전 닭 가슴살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다이어트 할 때 문제는 뭐 맛이고 그런 게 아니라, 뭐 맛, 닭가슴살 먹기 싫다 이런 게 절대 아니라 제일 힘든 거는 그냥 그거 하나였어요. 양이 부족하다. 그래서 못 먹는 게 되게 제일 힘들었지, 막 닭가슴살이라서 막 퍽퍽해 싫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. 와, 근데 그만큼 덜어놨던 차지키 소스를 또 다 먹었네? 다 먹었어. 이렇게 닦아 먹어야 돼. 근데 둘 다 핫이라서 그런지 이거 핫후라이드고, 이거 핫 황금 올리브고 이거 매운 양념이라 둘 다 매운맛이라 그런지 좀 힘들긴 하네요. 안 돼. 뼈치킨 진짜 먹긴 귀찮긴 하다. 전 치킨 뼈 발골 잘하는 사람들 부러워요. 뭔가 신기하고. 여러분들은 치킨 뼈 발골 잘하시나요? 전 좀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아, 배부르다. 오늘 콜라 아껴 먹었는데도 배부르네. 맥주 때문에 그런가? 이게 맥주가 이게 문제예요. 배가 너무 불러. 여기까지 먹어야겠다. 그래도 오늘은 두 조각밖에 안 남겼어요. 장족의 발전. 물론 날씨 탓이 크겠지만 진짜 매운 거 맞네. 앞으로 다시는 매운 걸로 자존심 세우지 않겠습니다. 더워. 오늘의 먹방 여기까지. 이번 주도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댓글에 메뉴 추천 해주시면은 제가 보고 메뉴 선정할 때 참고하도록 할게요. 이번 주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매운 거 뒤늦게 올라오네. 그러면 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배화장이었습니다. 매워 뒤지겠네.